셋.
짜증 내어서 무엇하나 성하는 밭이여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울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짜증 하나 둘 셋. 짜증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는 밭이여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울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자, 안 되겠어요 아직은. 자, 구음으로 들어갈게요. 구음만, 장단 구음만 시 하나 둘 셋. 구음만이에요. 치지 마시고. 텅따 쿵따따 쿵따다 쿵따. 하나 둘 셋. 텅따 쿵따따 쿵따다 쿵따. 텅따 쿵쿵따 쿵따다 쿵따. 텅따따 쿵따따 쿵따따 쿵따 쿵 텅따따 쿵따 쿵 텅따다 쿵따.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텅따 쿵따따 쿵따다 쿵따. 텅따 쿵쿵따 쿵따다 쿵따. 텅따따 쿵따따 쿵따따 쿵따 쿵 텅따따 쿵따 쿵 텅따다 쿵따. 한 번 더 강철원 선생님만 시작.
덩따 궁따따 궁따다 궁따 덩따 궁궁따 궁따다 궁따 덩따따 궁따따 궁따따 궁따 궁 덩따따 궁따 궁 덩따다 궁따.
와, 박수. 자, 이번에 자, 장 선생님 시작.
멋쟁이.
덩따 궁따따 궁따다 궁따 덩따 궁궁따 궁따다 궁따 덩따따 궁따따 궁따따 궁따 궁 덩따따 궁따 궁 덩따따 궁따.
박수. 자, 이번에 심 선생님
아, 못하는데.
같이 해드릴게요. 다 같이 해드릴게요. 하나둘까지 시작.
덩따 쿵따따 쿵따다 쿵따 덩따 쿵쿵따 쿵따다 쿵따 덩따따 쿵따따 쿵따따 쿵따 쿵 덩따따 쿵따 쿵 덩따따 쿵따. 읽는다 이거.
아, 읽는다 이거.
어, 자, 한 번만 더 하고 장단으로 옮겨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텅따 꿍따따 꿍따다 꿍따 텅따 꿍꿍따 꿍따다 꿍따 텅따따 꿍따따 꿍따따 꿍따 꿍 텅따따 꿍따따 꿍 텅따다 꿍따. 이거를요, 여러분들 있잖아요.
외워야 돼.
치려고 하지 말고 몸에다 익혀야 돼. 이 가사를, 이 구음을 몸에다 실어야 돼요. 그래야지 장단에 쉽게 갖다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제 장단으로 세 번만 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자, 하나, 둘, 셋.
네.
텅따 꿍따따 꿍따다 꿍따 텅따 꿍꿍따 꿍따다 꿍따 텅따따 꿍따따 꿍따따 꿍따 꿍 텅따따 꿍따 꿍 텅따다 꿍따. 하나, 둘, 셋. 텅따 꿍따따 꿍따다 꿍따 텅따 꿍꿍따 꿍따다 꿍따 텅따따 꿍따따 꿍따따 꿍따 꿍 텅따따 꿍따 꿍 텅따다 꿍따. 자, 하나, 둘, 셋. 텅따 꿍따따 꿍따다 꿍따 텅따 꿍꿍따 꿍따다 꿍따 텅따따 꿍따따 꿍따따 꿍따 꿍 텅따따 꿍따 꿍 텅따다 꿍따. 어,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여기가 따다가 연결하는 겹음이 많이 나와요. 어디 어디 겹음이 많이 나오냐면 쿵따따가 많이 나오죠. 쿵따따가 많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덩따따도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쿵따따 덩따따 이거를 구음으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따다가 몰아서 치는 경향이 있어요. 따다 이렇게 몰아서 치는 경향이 있거든요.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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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히 그거 연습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소리로 어, 사설 넣어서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다 여러분들 맞아요. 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 소리로만 할게요. 소리 사설만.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시작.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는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여러분들 장단에는 지금 기초기 때문에 소리를 이렇게 넣어주는데요. 만약에 시김새나 이런 게 들어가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이럴 때는 이제 기덕이나 다라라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한 번 더 갈게요. 짜증은 시작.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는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구부로 갈게요. 덩따 쿵따따 쿵따다 쿵따 덩따 쿵쿵따 쿵따다 쿵따 덩따따 쿵따따 쿵따따 쿵따 쿵 덩따따 쿵따 쿵 덩따다 쿵따. 이번엔 장단으로 옮길게요. 장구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짜증은 내어서 못하나 성화는 바치어 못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한 번 더. 하나 둘 셋. 짜증은 내어서 못하나 성화는 바치어 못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한 번 더 갈게요. 시작. 짜증은 내어서 못하나 성화는 바치어 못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자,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